함께 읽은 전도서 육 장의 말씀 내용은 하나님께서 인간들에게 허락하시는 모든 일생의 희락과 만족들을, 그것을 누리지 못하는 자의 인생의 허무에 대하여서 세 가지 면으로 지적하시는 말씀의 내용인데, 먼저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의 내용은 심령의 낙을 누리지 못하는 인생의 허무에 대해서 말씀하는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칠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 내용은 각자에게 하나님께서 분복으로 주신 그 육신의 복에 만족하지 못하는 인생의 허무에 관한 말씀의 내용이고요. 마지막 세 번째로 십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 내용은 자신의 인생의 분복으로 정하신 하나님의 섭리에 순복하지 않고 불평하며 또 하나님과 논쟁하려고 하는 그런 불신앙적인 태도를 지닌 그런 인생의 허무에 대해서 지적하며 교훈하시는 말씀의 내용입니다. 그러면 이 세 가지 인생의 허무의 이유가 무엇인가, 세 가지 면으로 우리가 한번 살펴보면, 첫째로 사람이 하나님께서 육신적으로 해 아래서 수고하는 동안에 하나님께서 주어지는 그 분복에, 그 복에 심령의 낙을 누리지 못하는 이유는 곧 인간이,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실 때에 본래 그 생명의 본질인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리면 그 심령 안에는 결코 낙이 있을 수 없어요. 육신적으로 잠깐 느끼는 것, 그건 낙이라고 볼 수 없는 거예요. 낙이라고 말하는 건 심령의 평안을 말하는, 성경이 말하는 낙이라고 하는 건 육신적인 즐거움을 말하는 거 아니에요. 우리 마음의 즐거움, 심령의 평안을 말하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실 때, 하나님의 형상이 우리 안에 있을 때에 누릴 수 있는 게 심령의 평안이지, 아, 그 심령의 평안은 육신적인 것 가지고 결코 누릴 수 없는 거예요. 잠깐의 만족은 있을 수 있어도 평안은 없는 거예요. 육신적으로는 만족하고 순간적으로는 자극적으로 느낌으로는 좋은 것 같지만 그 심령 안에서는 만족이 없단 말이에요. 불안하단 말이에요. 그 원인이 뭐냐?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렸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린 인간은 아무리 육신에 있는 것으로 아무리 욕심부리고 그것 가지고 만족하려고 해도 육신적으로는 잠깐 편안하고 행복할지 모르지만 근본적으로는 우리 심령의 만족은 없다 이 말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할 때나 그게 느끼는 거지.
그래서 예수님께서 어떤 의미에서 내가 주는 평안이 세상이 주는 평안과 다르다고 하는 것은, 그건 곧 예수님이 주시는 평안은 주님이 우리 안에 거하심으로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어져서 누리는 심령의 평안을 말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는 주님이 우리 안에 계실 때에 비로소 누릴 수 있는 거란 말이에요. 물론 그것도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나서 우리가 단계가 있어요. 성화되어가는 과정에서 뒤에 가서 설명을 잠깐 드리겠지만. 그 다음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각자의 인생에 주어주시는 어떤 그 분복에 만족함이 없는 이유가 뭐냐. 그 두 번째는 욕심 때문이란 말이에요. 근원적인 것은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심령의 평안이 없는 거고, 두 번째는 그나마 육신적인 것조차도 거기에 만족하지 못하는 건 자꾸 채워지면 조금 만족했다가도 또 욕심 때문에 또 그것으로 또 만족하지 못하고, 조금 더 채워지면 조금 만족했다 또 지나가면 더 큰 거, 더 큰 거, 더 큰 거, 욕심 때문이란 말이에요. 욕심 때문에. 예. 한마디로 그게 눈에 보이는 것으로는 만족할 수가 없는데 자꾸 눈에 보이는 것으로 만족하려고 하는 것 때문에 오는 부절이란 말이에요. 아니요, 눈에 보이는 것 가지고 우리가 만족이 없다는 사실을 이걸 깨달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 인생에 눈에 보이는 거는 아무리 모아도 이거 빨리 깨달아야 되는 건데, 이건 늦게 깨달으면 그만큼 고생하고 뭐 할 수 없는, 빨리 깨달아야 빨리 포기를 할 거 아니에요. 빨리 포기를 해야 빨리 깨달아야 인생을, 아니 하나님 없는 인생이라도 이 인생의 원리를 빨리 깨달으면 괜히 헛된 고생 안 한단 말이에요. 쓸데없이. 아, 그거 많이 벌면 행복할 줄 알았더니 만족할 줄 알았더니 많이 벌었더니 그것도 아니네. 이걸 빨리 깨달아야 되는데, 예. 그걸 깨닫지 못하니까 또 조금 더 열심히 해서 더 벌어보니까 조금 지나고 또 만족 없고, 아 그럼 조금 더 채워주면 되려나, 또 해보니까 또 만족 없고, 조금 더 채워주면 되려나, 끝없이 하다 인생 말년에 가보니까 아, 헛된 거구나. 아무리 해봐야 소용없는 거구나. 그 처음부터 알면 비록 그게 육신의 만족을 위한 추구하는 신앙생활이라도, 아, 육신의 만족은 처음부터 없는 거야. 많으면 많은 대로 또 만족이 없고, 어떻게 보면 많으면 많은 대로 많이 소유하는 대로 만족은 점점 더 없어지는 거예요. 왜? 자꾸 맛을 아는 거거든요. 자꾸 만족의 정도가 넓어지다 보면 점점 더 이게 커지는 거란 말이에요. 더. 차라리 가난한 사람들이 가난한 것에, 그 사람들은 그냥, 그냥 작은 것 한 가지, 그냥 하루 세끼 먹는 것만 해도 만족할 수 있는데, 이걸 점점점 만족의 정도가 커져가면 분야가 점점점 넓어져가면서 속된 말로 가속도가 붙는 것처럼요. 어. 처음에는 한 가지밖에 몰랐는데 하나 이루고 나니까 두 가지, 세 가지를 또 알게 되네. 두 가지, 세 가지 알고 나니까 거기서 또 막 열 가지, 스무 가지로 또 이게 막 가지치기로 번져가면 어, 이렇게 기쁜 것도 이렇게 좋은 것도 있었네. 그 분야에서 또 한 분야에서 또 여러 가지로 또 거기서 또 즐거움 또 만족이 있고요. 예.
그 육신의 욕심은 한정이 없는 거란 말입니다. 그러면서 그 욕심만큼 따라오면서 그 욕심만큼 채워지지 않을 때의 허, 허망함, 불안함, 두려움, 이것만이라도 빨리 깨달으면 에이, 욕심 부리고 살지 말자. 어차피 짧은 인생 사는 거. 아니, 예수 없더라도 그것만이라도 알면, 아, 더 벌어봤자 괜히 만족도 못하는 거 실컷 고생만 하는구나. 에이, 그냥 적당히 살자. 욕심 때문에 그렇단 말이에요. 그런 면에서 볼 때 그럼 예수 믿는 사람들은 더더욱이 그런 것들을, 우리는 당연히 예수 믿고 나면 알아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당연히. 왜? 우린 더 큰 거 알았기 때문에, 아주 궁극적인 큰 걸 알았기 때문에, 영원한 걸 알았기 때문에. 예. 우린 다 안 거 아니에요? 그러면 다 알았는데 여전히 예수 믿으면서도 육신의 것 가지고 만족하려고, 예. 그걸로 평안 얻으려고. 예. 그 예수 믿어도 우리 근본적으로 우리 심령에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어지고 우리 인생의 가치관이 변하지 않으면 여전히 믿는 속에서 잔재의 욕심은 남아있단 말이야. 이 욕심. 그 욕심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아, 욕심 가지고 머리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있음을 알면서도 아, 여전히 또 육신의 걸로, 여기는 알아, 여기는 그래, 하나님 나라 있으면. 근데 여전히 본능적 욕구는 육신의 걸로 만족하려고. 그 예수 믿는 사람들이 거기까지 변화되려면 예수 믿는 것만 가지고 안 된단 말이에요. 믿는 것만 가지고 안 돼. 그래서 예수님은 거듭나야 된다 그러는 거 아니에요. 거듭나야지. 예. 근본적으로 인생의 가치관이, 인생이 어떻게 살다, 인생의 가장 소중하며 가치 있는 게 뭔지를 알고 나서 그걸 추구할 때 욕심을 초월할 수 있지. 그걸 초월할 때. 우리 추구하는 목적이 바뀌어질 때 욕심이 초월되는 거지요. 욕심이 초월될 때 염려, 걱정, 근심도 없어지는 거고 사라지는 거고. 이게 초월되지 않으니까 그런 거예요. 믿기는 하지만 가치관이 변화되지 못하니까, 거듭나지 못하니까. 근데 이 시대에 많은 그리스도인들 시대적으로 보면요, 대부분 보십시오. 다 뭐예요? 예수는 믿는데 거듭난 사람이 많지 않아. 거듭난 사람이. 예수는 믿는데. 이게 문제란 말이에요, 오늘 시대에. 그러면 우리 깊이 생각해 봐야 되는 거예요. 왜 예수님 믿는데 거듭난 사람이 많지 않을까? 예수는 믿는데. 이게 함정이란 말이에요, 이게. 그게 무슨 함정이요? 예수 다라고 생각하니까, 예수 믿으면 다 구원받아서 다 천국이야, 끝났어, 이렇게 생각하니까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목표가 없어졌잖아요. 이루어졌잖아요. 이제 믿었으니까 천국 가면 되잖아요. 죽으면. 죽으면 천국 가면 되는 거고, 이제 다 이루었으니까, 주님이 십자가로 다 이루셨다니까 이제 우리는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잘 먹고 잘 살면 되네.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젖어들고 습관되고, 그러다 보니까 다시 욕심이 사는 거예요. 아니, 우리 다음 단계에 이루어야 할 게 있다. 영원한 거다. 여기에 목표와 소망을 가지게 해야 되는데 그냥 단순하게 예수 믿는 걸로 끝. 이 신앙으로 가르쳐 놓으니까 문제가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다시 욕심이 또 사는 거예요. 뭔가 채워질 부분이 채워지지 않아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채워줘야 할 부분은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칭찬, 상급, 면류관까지 채워줘야 되는 건데 저 목표까지 이루어져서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한 삶이 돼야 이걸 초월할 수 있는데, 예수로 꽉 채워졌다고 생각하니까, 하나님 나라는 다 됐다고 생각하니까, 사실은 영적으로 여기 빈자리에 이걸 육신의 것 가지고 채우려고. 그 예수 믿으면서 그게 가치관이 변화되지 못한 거란 말이에요. 그 예수 믿으면서 가치관이 변화되지 못한 이유가 바로 예수 믿는 것을 우리 신앙의 전부로 아니까, 전부로 아니까. 그러니까 변질되는 거예요, 예수 믿으면서. 예수 믿은 게 복받은 게 예수 잘 믿는 거고. 그것 가지고 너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말씀하신, 왜 예수님이 십자가로 못 박혀 돌아가셔서 우리 구원 이루시라고 오신 주님이 왜 도대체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다음 단계, 너희 구원은 내가 이루어주지만 그러나 너희가 구원받은 속에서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칭찬, 상급, 면류관은 나 붙잡고 하늘에 소망 두고 나 힘써 따라오는 만큼이야. 이게, 이게 하늘의 칭찬, 상급, 면류관에 관심이 없으니까, 이 신앙관이 똑바로 정립이 안 되니까 이게 문제가 되는 거란 말이에요. 이게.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이나 여전히 믿으면서도 욕심은 똑같아가지고, 예. 거기에 빠져가지고 욕심 초월하지 못해가지고 나중엔 결국 욕심 때문에 영혼에까지 해가 되는 줄도 모르고, 어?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매일 만나 먹으면서도 욕심 때문에 원망불평하다가 메추라기 주었더니 그냥, 다음날 새벽에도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치고 있는 그 열두 지파들이 둘러치고 있는 장막의 한복판에 하나님의 성막을 중심으로 다음날 새벽에도 만나는 내려 있었습니다. 근데 하루 어? 일박 이일 동안 하루 밤낮 종일 다음 날까지 메추라기 주스로 쫓아나간다고 그 다음 날 새벽에 내린 만나는 관심 없었단 말이에요. 응? 그래서 만나는 세상 욕심을 상징하는 거예요. 그 메추라기는요. 그래서 만나는 새벽에 내렸지만 메추라기는 어두운 밤에 저녁에 내렸어요.
예. 예수 믿어도 욕심 극복하지 못하면 거듭나지 못한 거잖아요. 음. 그 예수 믿어서 거듭나지 못하는 이유가 뭐냐고요? 다음 단계 소망이 없으니까, 다음 단계 목표가 없으니까 이게 문제가 되는 거잖아요, 이게. 그래서 우리 구원의 삼 단계를 똑바로 알아야 된단 말입니다. 죄사함 받았어요. 예수 그리스도로 영원 구원 받았어요. 세 번째 단계는 영원 구원, 영원 구원 받은 자들 속에 있을 하나님의 나라의 칭찬과 상급과 면류관, 이 삼 단계요. 이걸 성경은 사도신경이 뭐라 그러는 거예요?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믿고, 장사한 지 삼 일 만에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다음 삼 단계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을 따라 행하는 신앙생활로 하나님 나라 칭찬과 상급과 면류관인데, 하나님이 우리를, 성령이 우리를 진리 가운데 인도하셔서, 아니 예수 믿어 살았는데 뭘 진리가 구원 얻는 진리예요? 이미 구원은 예수로 받았는데 하나님 나라의 칭찬, 상급, 면류관 받는 마땅한 신앙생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신앙생활의 원리, 그게 진리 가운데 우리를 인도하는 건데, 그것 따라가는 성령의 사역은 고백하지도 않고 성령을 믿사오며 끝. 이게 이 시대의 지금 문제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 믿어 욕심을 극복하지 못하는 거예요. 아니 극복이 아니라 이 욕심 말고 거룩한 욕심에 거기에 뭔가 관심이 꽂혀야 이게 무관심해지는 거지요. 이게 다음 단계에 관심 가지고 소망 가지고 목표가 없으니까 예수 믿어 다 됐다. 그러니까 다시 땅 쳐다보는 거 아니냔 말이에요. 이게 오늘 이 시대의 문제란 말이에요. 많은 그리스도인의 문제. 예. 그 다음 세 번째로 십 절이야 십이 절에서 예. 하나님이 저들에게 주신 분복에 만족하지 못하고 전부 불평 불만하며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이유, 그게 뭐예요? 쉽게 말하면 하나님의 섭리를 부정하는 것으로의 인생의 허무. 예. 이게 영적 사탄 마귀가 불어넣어주는 부정적인 생각에 까불림 당하니까 그런 거란 말이에요. 예. 그래서 우리 속에 거하시는 하나님의 성령 안에 성령이 우리 마음과 생각을 다스려 주장하심으로 그걸 이기고 초월하고 극복하며 날마다 성령의 이끌림 받아 살아가야 이 우리 속에서 마귀가 주는 부정적인 생각들이 떠나가는데, 이 성령의 이끌림 받을 수 있는 영적 신앙생활을 소홀히 하다 보면 마음과 생각을 마귀가 다스려 주장하니까 의심되고 낙심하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비교하고 사탄 마귀에 참소당하고 까불림당하고 이렇게 되는 거란 말입니다. 오늘 전도서 육 장이 이런, 이런 인생의 허물을 아주 영적 단계로 세 단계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깊이 살피면은요.
우리 이런 세 가지 단계에서 오늘 이미 예수 그리스도는 믿어 영접했지만 하나님의 형상은 회복되어졌지만 그러지만 아직 우리의 삶의 생활 속에서 구원받은 것으로 그치고 하나님의 나라의 그 다음 단계에 사도 바울의 그 표대를 향하여 고백하는, 부름의 상을 향하여 달려가는 그 목표가 없어지면, 그 목표가 없이 예수 믿으면 이렇게 다시 세상 것에 대한 욕심과 탐욕에 또 빠져버린다 이 말이에요. 매일매일 만나로 만족하지 못해가지고 원망불평하다가 메추라기 내린 것으로 멸망당한 것처럼 예수 믿으면서 여전히 세상 것 쫓아가다가 나중에 영혼의 멸망에 이르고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부끄러운 구원받고 바깥 어두운 데 쫓겨나 슬피 울며 이를 갈미시다. 이렇게 될 수 있는 거란 말입니다. 예. 그리고 우리 하루하루 삶 속에서 늘 성령이 우리 마음과 생각을 다스려 주장하시도록. 예. 그 여러분, 우리가 살다가 우리의 생활 속에 염려가 있고 걱정이 있고 뭔가 부정적인 생각들로 들어오는 것은요, 한마디로 말하면 내 안에서 성령님이 지금 나를 다스려 주장하시지 못한다는 신호예요. 이걸 우리 직선적으로 표현하면 그런 거예요. 네 속에 아직도 성령이 널 다스려 주장하면 영적 상태가 돼 있지. 너 기도가 부족하다. 그 신호예요. 응? 그래서 우리는 우리 속에 부정적인 생각들이 들어올 때마다 이걸 내 의지로 물리치려고 그러면 안 돼요. 그것 가지고 기도해야 된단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쉬지 말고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수시로 부정적인 생각이 들어올 때마다 빨리 생각을 하나님께 돌이켜서 하나님, 내 마음과 생각 다스려 주장해 주세요. 하나님 편에서 바라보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쉬지 말고 기도하는 게 필요하단 말입니다. 근데 기도는 습관적으로 그냥 뭐 주어진 시간에 막 삐끔 기도하면 끝? 사단은 언제든지 시도 때도 없이 우리와 싸움을 걸어오는데 우리는 하루에 정해진 시간만 기도하면 끝? 여러분, 기도는 마귀와의 싸움이란 말입니다. 마귀와 싸워 이기는데 기도밖에 없어요. 마귀가 우리 속에 부정적인 생각을 불어넣어서 염려하며 걱정하며 근심하며 여러 가지 부정적인 생각들이 들어올 때는 빨리 우리 돌이켜야 된단 말이에요. 중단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된단 말이에요. 하나님 평안 주세요. 하나님 편에서 바라보며 생각하며 부정적인 생각을 빨리 물리쳐야 된단 말입니다. 그게 쉬지 말고 기도하는 건데. 아, 기도를 호흡이라고 말씀하는 것은 호흡이 중단되면 어떡합니까? 일정하게 숨쉬고 있어야죠. 언제든지 우리 속에 부정적인 생각이 들어올 땐 기도해야 된단 말입니다. 부정적인 생각 붙들고 그거 긍정하고 시인하고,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 그랬는데, 이건 예수님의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에 우리를 생명 살리는 말씀의 생각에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해야 되는데 마귀가 주는 생각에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고 앉았네. 그래 뭐에 이르요? 그 멸망에 이르는 거죠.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는데 마귀가 저는 부정적인 생각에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고 앉았으니 그것 받아들여가지고 그것 붙들고 씩씩거리고 앉았으니. 예? 그러니까 우리 신앙생활하다 부정적인 생각이 들어올 때마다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아, 기도하려는구나. 기도해야지. 여러분 성경은 뭐 염려하지 말래요. 여러분 우리 힘으로 염려가 안 됩니까? 염려하지 말라는 건 뭐냐면 염려가 되는 일이 생길 때 아하, 염려가 되는 일이 생기는 건 우리 힘으로 염려 안 한다고 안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빨리 염려를 중단하고 염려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향하라 이 말이에요. 염려를 중단하고 아, 기도해야지. 기도해야지. 왜? 염려는 내 힘으로 극복할 수 없으니까. 빨리 방향을 돌려서 염려를 중단하. 염려하지 말라는 말이 아니에요. 염려하지 말라. 우리가 염려가 안 됩니까? 어? 마귀가 우리 속에 염려하는 마음을 주는 건데 마귀가 우리, 우리 속에 지배하는 마음을 어떻게 물리칩니까? 이건 하나님께 기도해서 하나님이 물리쳐 주시게 해야 돼요. 하나님이 우리 마음과 생각을 다스려 주장하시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염려하지 말라가 아니에요. 정확히 문자적으로 해석하면, 이 의미를 해석하면 염려를 중단하라는 거예요. 중단. 중단하고 빨리 너희 염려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향해라. 그래서 하나님이 염려되는 마음이 없어지도록 해주시게. 내 속에서 염려를 가져다주는 마귀를 물리쳐 주시게. 이거 깨닫지 못하면 날마다 예수 믿으면서 무슨 문제만 생기면 또 걱정하느라고 믿음 떨어지고 더 걱정하다가 또 뭐 하다가 시험 들고 상처받고 그때그때 염려를 물리쳐야 된다는 말입니다. 부정적인 생각이 들어올 땐 빨리 기도하세요. 빨리 속으로 속으로 주여 예수 이름의 권세로 물리치고 부정적인 생각은 물리치고 부정하고 아니야 아니야. 예수님 우리에게 시험에 들기 전에 깨어 기도하라 말씀하셨어요. 시험에 들기 전에 깨어 기도하지 않으면 시험에 든다. 그게 마귀가 우리를 시험하려고 달려들 때 우리는 빨리 기도해서 물리쳐야 된단 말이에요. 응? 우린 종종 영적으로 우리에게 뭔가 안 좋은 게 보일 때 우리는 이걸 이렇게 그 원리를 알지 못하면 자꾸 그걸 쉽게 말하면 숙명적으로 받아들여. 어, 이렇게 보이니까 반드시 이렇게 될 것. 응? 근데 그게 아니에요. 그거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야, 너 기도하지 않으면 이런 너에게 좋지 않은 일이 생길 걸 우리에게 영적으로 알려주는 신호예요. 그럴 때 기도하면 반드시 물러가게 돼 있어요. 나는 그거 수도 없이 경험합니다. 아주 습관이 됐어요. 그래서 자고 일어나면 그 생각, 오늘 내가 무슨 꿈 꿨나, 뭔 생각.
조금이라도 안 좋은 게 그러면 예수 이름의 권세로 물리쳐요. 어떤 데는 그냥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 그냥 지나가고 물리치지 않고 진정하고 기도하지 않고 나면요, 꼭 무슨 일이 터져도 터져. 누구하고 다툴 일이 생기더라도 생기고. 한두 번 경험하는 게 아니라 이건 뭐 수시로 경험하는 거니까. 그럼 그때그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느끼고 보여주는 게 뭔데요? 그거 닥쳐오지 않게 미리 알려주는 거예요. 기도해라. 기도로 막아라. 물리쳐라. 이게 예수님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거 아니에요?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해라. 미리 신호 주신다니까요. 신호. 음. 그러니까 우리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목표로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중에도 마귀는 끊임없이 우리를 대적한단 말이에요. 끊임없이 우리 속에 부정적인 생각을 불어넣는단 말이에요. 그럴 때마다 우리가 승리하는 비결은 내 힘 가지고 안 돼요. 마귀하고는 우리 힘으로 안 돼요. 그래서 기도해야 된단 말이에요. 기도가 그래서 중요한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주님 우리에게 쉬지 말고 기도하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언제든지 우리 속에 부정적인 생각이 들어오고 조금 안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으면 기도하고 물리치고 예수 이름으로. 예. 그럴 때 우리 인생이 허무한 인생이 아니라 그때그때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승리하는 인생, 평안 누리는 인생, 작은 것에도 날마다 승리하며 하나님을 체험하며 살아가는 인생. 그 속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 작은 것 속에서 쌓여갈 때 점점 점점 믿음은 담대해져 가는 거예요. 어디 다윗이 골리앗 앞에 나가는 게 한순간의 믿음으로 됐습니까? 아니잖아요. 어릴 때 목동 시절부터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그렇게 경험하고 체험하는 것으로 자라가다 보니까 나중에 골리앗 앞에 딱 섰는데도 이 쌓여진 담대함이, 이 하나님을 일상의 생활 속에서 경험한 많은 체험들이, 예? 군복도 걸그적거리니까 벌써 치워버리고 작은 몸에 맞지도 않으니까 물맷돌 다섯 개 다 썼어요? 한 개 던져 끝났잖아요. 예? 그게 다 어디서 오는 거예요? 이게 삶의 생활 속에 체험이 오는 거란 말이에요. 그 삶의 생활 속에 체험이 어디서 오는 거예요? 기도 속에 오는 거예요. 어떤 기도요? 문제가 터질 때가 아니고 우리 심령에 벌써 느낌이 있을 때, 영적 감각으로 어? 주님이 무언가 보여주실 때, 예, 이럴 때, 예. 시험 닥치기 전에, 시험에 들기 전에, 예수님 제자들 시험에 들기 전에 예수님이 깨워서 깨어 시험 들지 않게 기도하라 그랬는데 그때 신호 주는데 기도 안 하는 바람에 결국 시험 들었잖아요. 뿔뿔이 흩어져 다 도망갔잖아요. 시험 닥친다면 늦었어요. 시험 전에, 문제가 생기기 전에 하나님 우리 심령 속에 신호 주실 때 늘 평소에 쉬지 않고 기도하는 것으로.
그래서 승리하는 신앙생활이 돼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진짜 우리 인생은요, 비록 우리가 육체로 이 땅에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과 섞여 함께 신음하며 고생하며 때로 환난 가운데 살아갈지라도 우리 인생은 허무한 인생 되는 게 아니에요. 늘 그때그때 하나님 체험하고 늘 하나님 안에 넘어졌다가도 다시 일어나고 승리하고 작은 것에 또 하나님 체험. 그럼 그게 진짜 인생 재미있게 사는 인생이란 말이에요. 그게 이 땅에서 심령의 천국을 맛보며 살다가 이제 본난 인생 끝날에는 진짜 하나님 나라, 여긴 맛보기고 맛보기. 그 맛보기도 여러분 맛볼 때 맛있잖아요. 그죠? 맛보는 게 얼마나 맛있어. 정작 그냥 하나 맛봤더니 맛있어가지고 잔뜩 담아봤더니 에이 별맛 없네. 처음 맛볼 때가 맛있지. 여기서 천국을 맛봐야 돼. 아, 그렇게 좋은 거구나. 그렇게 좋은 거구나. 네. 오늘 저희 신앙생활이 이렇게 우리 인생의 허무가, 사탄 마귀가 우리의 인생의 허무를 통해서 우리를 사로잡지 못하도록, 우리의 신앙생활을 방해하지 못하도록 이 세 가지 인생의 허무를 극복하며 살아가는 비결을 오늘 이 말씀으로 통하여 깊이 깨달아서 날마다 기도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